할렐루야. 오늘은 에스라서 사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삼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건축, 그 기초공사를 마치고 난 다음에 두 가지 반응이 있었잖아요. 첫 번째는 찬양하며 뛰면서 춤추면서 정말 즐거운 소리로 외치는 사람들이 있었고, 두 번째는 대성통곡하는 사람들이 있었죠. 그래서 왜 대성통곡을 하느냐? 첫 번째, 솔로몬 성전을 맛본 사람들, 그의 영광을 본 사람들이 형편없는 두 번째 성전 기초공사를 보고 대성통곡을 하게 된 거죠. 전에 솔로몬의 영광과 비교해서는 안 되지만 성전이 이제 기초공사가 마쳐졌잖아요. 감격적인 순간이에요. 그런데 사장의 내용은 이제 성전을 건축하려고 하는데 분명히 고레스도 칙령을 내려서 성전을 건축하라 라고 했고, 분명히 그 명을 받들어서 이제 성전을 건축하는데 원수들의 반대가 또 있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방해한 건 아니고 우리도 성전 건축에 함께 해달라 라고 했죠. 그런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아마도 이방인과 또 섞일 수 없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 건축하는 것을 반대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들을 제하고 성전을 건축하려고 하니까 그들이 이제 반발해서 방해하는 거죠. 그 당시 아닥사스다 왕에게 조서를 올려가지고, 꼭 지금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지금도 교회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사람들이 대통령한테 글을 올리고 그러잖아요. 어쨌든 그래서 성전 건축이 중단되는 이야기입니다. 그것도 자그마치 십오, 십육 년 동안 중단되고 말이죠. 제가 에스라서를 읽을 때는 학개서와 스가랴서를 같이 읽어야 한다 그랬잖아요. 스가랴 선지자가 어떻게 너희들은 사방으로 잘 쌓은 집에 살면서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하지 않느냐라고 책망하는 이야기가 나오죠. 왜 그렇습니까? 성전 건축을 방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왕이 성전 건축을 못하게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중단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포기를 해버리는 거는 아니죠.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선지자가 책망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쨌든 성전 건축의 기초공사를 했는데 주변 민족의 방해 때문에 성전 건축이 늦어졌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본문의 에스라서를 보면은 그 왕들이 쭉 나오는데요. 첫 번째 왕은 이제 고레스 왕, 성전 건축을 지시하는 왕이죠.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이제 다리오 왕이 나오는데, 이 다리오 왕이 오기까지 사실 중간에 아하수에로 왕, 그 다음에 아닥사스다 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리오 왕이 네 번째 왕이 되는데, 다리오 왕 이 년까지 성전 건축이 중단되니까 비씨 오백이십 년이잖아요. 거의 오백삼십오 년 이 정도의 성전 건축이 지시를 했다면 거의 십오 년, 십육 년 동안 중단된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스가랴 선지자가 책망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장의 저자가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전 건축이 왜 중단되었는지. 분명히 고레스 왕이 칙령까지 내려 성전 건축을 하라고 했는데 왜 성전 건축이 중단되었는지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죠. 한번 말씀을 자세히 볼까요? 대적들의 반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스라엘에 이미 살고 있던 다른 민족들이 있었죠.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다가 돌아왔는데 이스라엘을 멸망하고 백성들은 뿔뿔이 흩어졌죠. 애굽으로 흩어지고 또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사람도 있었고 또 바벨론으로 끌려간 사람도 있었고 다 뿔뿔이 흩어졌어요. 그래서 그 흩어진 자리에는 이제 이방 족속들이 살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미 살고 있던 다른 민족들이 이제 성전 건축을 우리도 같이 하자라고 했는데 이방 족속과 섞일 수 없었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 성전을 건축하는 거잖아요. 그러자 이들이 이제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나중에 보면은 성전 건축뿐만 아니라 성벽을 건축하는 것도 방해를 하게 되죠. 그래서 페르시아 왕에게 편지를 써서 이들이 반란을 일으키려고 한다. 이들이 성전을 건축하면은 분명히 또 왕에게 안 좋을 거다. 이 왕국에 좋지 않을 것이다. 세금도 안 바칠 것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일어나지도 않은 일들을 가지고 이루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한번 살펴볼 것이 무엇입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너희들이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성전 건축하는 걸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그 신실함을 느끼면서 돌아왔어요. 자, 어떤 부분에서 하나님의 신실함을 느낄 수 있죠? 하나님의 열정을 느낄 수 있죠? 자, 이방인의 왕을 통해서 성전을 건축하라고 하신 거예요. 여기까지는 이 상황들을 볼 때 굉장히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하나님 정말 신실하시다. 그러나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방해에 부딪힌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성전 건축만 방해한 것이 아니라 팔십 년 후에 성벽 짓는 것까지 방해를 해요. 거의 백 년간 계속해서 방해를 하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도 이스라엘 옆에 뭐가 있습니까? 팔레스타인 있죠. 계속 폭탄 던지고 폭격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렇게 서로 괴롭히고 있는 거예요. 본문 말씀의 중요한 요점은 무엇입니까? 분명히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이 끝나서 이스라엘로 돌아갑니다. 이건 하나님의 약속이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분명히 이루어졌는데, 그리고 너희 민족을 회복시켜주겠다라고 분명히 주님께서 약속하셔서 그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일하심에도 불구하고 이런 방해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어쨌든 중간에 이 방해 때문에 건축하는 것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비전을 잊어버리고 자기 사는 일에 바빠서 살고 있을 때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다시 한번 책망을 듣고 다시 한번 성전 건축을 시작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비전을 부르심을 잊지 아니하고 인내하면서 결국은 성전을 건축한다, 그리고 성벽도 건축한다라는 이야기들을 계속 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약속을 주셨습니다.
부르심을 주셨어요. 분명히 주님이 주셨기 때문에 너희들이 가서 교회를 개척하라! 비전을 주셨어요. 부르심을 주셨어요. 분명히 이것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약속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 가운데는 반드시 성취되기까지 많은 시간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백성의 순종이 필요하고 돌파의 영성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냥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의 헌신이 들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가 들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있습니까? 근데 그 약속이 잘 성취되는 것 같지 않고 어려운 일이 계속 생기는 것 같아요. 상황과 환경이 어려워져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으시고요. 내가 잘못 들은 것도 아닙니다. 본문은 이제 느헤미야까지 쭉 보면은 거의 백 년 동안 계속해서 이런 방해들이, 반대들이 계속 이루어졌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약속은 있지만 약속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성도들은 인내하고 돌파하고 순종하는 헌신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방해하는 사람들이 나타났어요. 낙심하게 하고 뇌물을 써서까지 건축을 방해하려고. 그리고 육 절부터 이십사 절은 무엇입니까? 성전뿐 아니라 성벽 건축도 방해하는 것이죠. 페르시아 왕에게 편지를 써서까지 방해합니다. 전략적으로 아주 주도적으로 방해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사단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방해하죠. 세상적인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하는 일을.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우리가 돌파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끝까지 인내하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에서 돌파해야 될 영역이 무엇입니까? 교회에서 돌파해야 될 영역이 무엇입니까? 또 열방 가운데 주신 약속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우리가 돌파해야 될 영역이 무엇이 있습니까? 어떠한 방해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것을 이뤄내겠다. 어떤 상황과 환경에도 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이뤄내겠다라고 하는 열정이, 인내가, 돌파의 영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